사무엘상 30장 21절부터 31절까지의 말씀을 한 목소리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윗이 전에 피곤하여 능히 자기를 따르지 못하므로 브솔 시내에 머물게 한 200명에게 오매 그들이 다윗과 그와 함께한 백성을 영접하러 나오는지라. 다윗이 그 백성에게 이르러 문안하매 다윗과 함께 갔던 자들 가운데 악한 자와 불량배들이 다 이르되 그들이 우리와 함께 가지 아니하였은즉 우리가 도로 찾은 물건은 무엇이든지 그들에게 주지 말고 각자의 처자만 데리고 떠나게 하라 하는지라. 다윗이 이르되 나의 형제들아, 여호와께서 우리를 보호하시고 우리를 치러 온 그 군대를 우리 손에 넘기셨은즉 그가 우리에게 주신 것을 너희가 이같이 못하리라. 이 일에 누가 너희에게 듣겠느냐? 전장에 내려갔던 자의 분깃이나 소유물 곁에 머물렀던 자의 분깃이 동일할지니 같이 분배할 것이니라 하고, 그날부터 다윗이 이것으로 이스라엘의 율례와 규례를 삼았더니 오늘까지 이르니라. 다윗이 시글락에 이르러 전리품을 그의 친구 유다 장로들에게 보내어 이르되 보라, 여호와의 원수에게서 탈취한 것을 너희에게 선사하노라 하고, 베델에 있는 자와 남방 라못에 있는 자와 얏딜에 있는 자와 아로엘에 있는 자와 십못에 있는 자와 에스드모아에 있는 자와 라갈에 있는 자와 여라므엘 사람의 성읍들에 있는 자와 겐 사람의 성읍들에 있는 자와 홀마에 있는 자와 고라산에 있는 자와 아닥에 있는 자와 헤브론에 있는 자에게와 다윗과 그의 사람들이 왕래하던 모든 곳에 보내었더라. 아멘. 지난 이야기를 조금 정리를 해보면요, 다윗이 블레셋으로 망명해서 시글락에 거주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던 중 다윗은 이스라엘과 블레셋 사이에 벌어진 전쟁에 징집이 되었죠. 블레셋 편에 서서 이스라엘과 싸워야 하는 상황이 되었지만 블레셋 방백들의 반대로 회군을 하게 되었습니다. 이것이 참 큰 하나님의 섭리였었습니다. 다윗의 손으로 하나님께서 친히 기름 부으신 자를 죽이지 않게 하셨고, 또 이스라엘의 왕이 될 사람인데 자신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대적하여 싸우는 그러한 반역도 막아주신 것이었습니다. 게다가 또 다른 의미의 섭리도 있었죠. 다윗이 자리를 비운 사이에 남겨두었던 가족들, 시글락에 머물고 있던 이 가족들이 아말렉에 의해서 약탈을 당하게 되었습니다. 만약에 다윗이 전쟁에 참여해서 시간을 보내고 있었다면 아마 가족들은 아말렉에 의해서 죽거나 포로로 끌려가고 모든 재산은 다 잃어버렸을 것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그가 마을로 돌아오게 되었고 아말렉을 추격하는 전쟁을 벌였고 가족들과 또 잃었던 모든 재산을 찾았습니다. 이에 더해서 아말렉이 소유하고 있었던 양과 염소들, 그 외 많은 것들을 전리품으로 얻었습니다. 이제 시글락으로 돌아오는 길입니다. 근데 그 가운데 약간의 의견이 충돌되는 일이 벌어졌습니다. 아말렉을 추격할 때 그때 지친 사람들이 있었고 그 사람들을 브솔 시내가에 남겨두었습니다. 그 숫자가 적지 않았습니다. 600명 가운데 200명이 아말렉을 추격하고 전쟁을 치르는 일에 동참할 수가 없었습니다. 400명만 목숨을 걸고 전쟁을 치르게 된 것인데요. 이제 다윗이 400명과 또 잃었던 가족들과 모든 재산과 전리품을 가지고 돌아오는 길이었습니다. 이때 브솔 시내가에 남겨졌던 200명이 자신의 동료들을 보고 다윗을 보고 일어나서 영접하러 나왔습니다. 그때 다윗과 함께 목숨을 걸었던 사람들이 전리품 분배에 대한 이야기를 꺼냈습니다. 그들의 제안은 22절에 나오는데요. 그리고 거기에 다윗의 응답도 나옵니다. 다윗과 함께 갔던 자들 가운데 악한 자와 불량배들이 다 이르되 그들이 우리와 함께 가지 아니하였은즉 우리가 도로 찾은 물건은 무엇이든지 그들에게 주지 말고 각자의 처자만 데리고 떠나가게 하라 하는지라. 예, 이 성경이 분명히 다윗 편에서 이야기하고 있다라고 하는 생각이 들죠. 의견을 냈던 사람들을 악한 자와 불량배들이라고 언급을 합니다. 그들이 제안했던 것은 우리와 함께 가지 않았던 사람들, 이 사람들은 자신들에게서 빼앗겼던, 자신들이 빼앗겼던 그 물건도 주지 말고 그저 가족만 돌려 보내는 것이 좋겠습니다. 이렇게 제안을 한 것입니다.
하지만 다윗은 그 제안이 아니라 다른 이야기를 하게 됩니다. 새로운 방법을 제시를 하는데 그것이 23절에서부터 이렇게 나오는데요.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23절. 다윗이 이르되 나의 형제들아, 여호와께서 우리를 보호하시고 우리를 치러 온 그 군대를 우리 손에 넘기셨은즉 그가 우리에게 주신 것을 너희가 이같이 못하리라. 이 일에 누가 너희에게 듣겠느냐? 전장에 내려갔던 자의 분깃이나 소유물 곁에 머물렀던 자의 분깃이 동일할지니 같이 분배할 것이니라 하고, 그 날로부터 다윗이 이것으로 이스라엘의 율례와 규례를 삼았더니 오늘까지 이르니라. 네, 다윗의 원칙은 무엇이었습니까? 전쟁을 참여했던 사람이나 그렇지 않았던 사람이나 전리품을 동일하게, 재산은 물론 다 돌려주고 취한 것들도 동일하게 나누어 주자. 이것이 다윗이 이야기했던 그런 원리였습니다. 사실 양쪽이 다 공평을 말한 것입니다. 불량배와 악한 자로 언급되었던 사람도 공평을 이야기한 겁니다. 보십시오. 뭐가 공평입니까? 목숨을 걸고 싸운 것 아닙니까? 더 많이 일한 것 아닙니까? 더 많이 공을 세운 것 아닙니까? 그러니 그 공평의 기준에 따라서 많이 일한 자가 많이 갖는 것, 그것대로 시행을 합시다. 그 뒤에 숨겨진 이야기야 당연하지 않겠습니까? 많이 일한 자를 많이 보상을 해 주어야 그 사람이 나중에도 또 열심히 일하면서 그렇게 나라에 도움이 되는 그런 사람이 되지 않겠습니까? 이런 원리이겠죠. 하지만 다윗도 공평을 말합니다. 그가 말하는 공평은 일한 자나 일하지 않은 자나 동일하게 나누어 갖는 것이 다윗이 말하는 공평입니다. 왜 그가 이러한 공평을 주장하게 되었고 왜 그것이 합당하다라고 자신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들도 너희 말을 듣겠느냐, 내 말을 듣지, 이렇게 이야기한 것일까? 그것은 바로 다윗의 공평의 기준은 이 모든 일을 이루신 분이 여호와 하나님이시다 라고 하는 것 때문입니다. 그 이전에 공평을 주장했던 사람들은 자신들이 일을 하고 자신들이 얻었다라고 하는 것이 기준이 되었고 거기에 맞추어서 공평을 실행했습니다. 하지만 지금 다윗은 이 승리가 우리 때문이냐? 아니, 여호와 때문이다. 이렇게 모든 것을 되찾고 전리품까지 얻은 것은 누구 때문이냐? 여호와 때문이다. 우리가 목숨을 걸었다 할지라도 그것은 여호와 하나님께서 그 온 군대를 우리 손에 넘기셨기 때문에 우리는 그것을 잊을 수 없다. 그것을 인정하고 그것을 받아들인다면 재산 분배를 너희가 말하는 것처럼 할 수 없다. 이 전쟁이 하나님의 은혜다라고 인정하는 모든 사람들은 내가 말한 그 공평 분배의 법칙을 따를 것이다. 이것이 다윗의 이야기였습니다. 다윗의 말대로 진행이 되었고 다윗이 말한 이 내용은 이스라엘이 지켜야 할 율례와 규례가 되었다. 이것이 본문이 전하는 바입니다. 이 시각이 우리의 삶에 얼마나 보편적으로 많이 퍼져 있습니까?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다라고 했을 때 진행되는 일들, 드러나는 일들, 그 속에 여호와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게 되면, 여호와 하나님의 일이다라고 하는 것을 인정하게 될 때 그 다음 단계는 바뀔 수밖에 없습니다. 내가 행했다라고 했을 때 그 다음에 진행되는 일들과 여호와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고 여호와 하나님의 은혜임을 받아들였을 때 그 다음에 진행되는 일의 절차는 동일할 수가 없습니다. 우리 인생 가운데 내게 벌어지는 일이 사람의 일인지 혹 여호와 하나님의 일인지, 사람의 공로인지 여호와 하나님의 은혜인지에 대한 온전한 분별을 가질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것이 분명하게 자리 잡혀야 그 이후의 과정들을 바르게 처리해 나아갈 수 있습니다. 여호와 하나님의 일에 의존해서 공평을 말할 수 있게 됩니다. 이것이 다윗에게서 시작되었지만 이것이 분명한 가치, 의미, 이것이 무엇인지를 드러내신 분은 예수님이십니다. 예수님께서 이와 같은 말로 이야기를 꺼내신 적이 있습니다. 이와 같이 나중된 자로서 먼저 되고 먼저 된 자로서 나중되리라. 요 이야기를 하신 다음에 포도원 품꾼의 이야기를 하시고 또 이 이야기로 이 포도원 품꾼의 이야기를 마무리하시게 되는데요. 잘 알고 계실 겁니다. 제 6시로부터 제 0시로부터였을까요? 새벽 6시부터 나와서 일하던 자부터 해갖고 11시, 그러니까 오후 5시에 부름을 받아서 일했던 포도원 주인이 일꾼을 구하러 가잖아요. 인력시장을 가서. 그런데 가장 먼저 온 사람은 대략 한 새벽 6시부터 나와서 일을 했는데 맨 마지막에 온 사람은 11시, 오후 5시, 1시간만 일을 하죠. 그리고 나서 그날에 품삯을 정리를 하는데 일찍 왔던 사람들에게 한 달란트, 마지막에 온 사람도 한 달란트, 한 데나리온 이렇게 주죠. 그래서 돈을 나눠줄 때 어떻게 했습니까? 맨 마지막에 가장 적게 일한 사람에게 한 데나리온을 나눠주죠. 그렇게 받은 것을 보고 처음에 왔던 사람들, 일찍 왔던 사람들은 저 사람이 한 데나리온을 받았으니 우리는 더 많이 받겠네, 그런 기대를 했는데 모든 자가 한 데나리온을 받게 되죠. 나중에 모두가 사실은 처음에 왔던 사람도 일을 하러 갈 때 한 데나리온을 약속받고 일을 하러 갔습니다. 그리고 약속받은 대로 한 데나리온을 받았습니다. 그런데 약속한 한 데나리온을 받고서도 주인에게 불평을 하죠. 왜 저 사람이 한 데나리온을 받았는데 왜 내가 한 데나리온을 받습니까? 이것에 대해서 불만을 표하죠. 여기에 주인은 뭐라고 합니까? 내가 너희에게 약속대로 한 것이고 이 사람들에게 은혜를 베푼 것이다. 내가 은혜를 베푼 것에 대해서 너희가 뭐라고 말을 하느냐? 그러면서 한 말이 이와 같이 나중된 자가 먼저 되고 먼저 된 자가 나중되리라 라고 말씀을 하신 겁니다. 하나님께서 무엇을 기준으로 분배를 해 주셨는가? 주인의 은혜를 기준으로 하여서, 자신의 긍휼을 기준으로 하여서 그 분배를 행하신 것입니다. 지금 다윗이 했던 이 일이 사실은 예수님에게서 이렇게 온전하게 드러나게 됩니다. 다윗은 새로운 나라의 이제 통치자가 될 사람입니다. 그 나라의 원리, 그 나라의 법칙은 이와 같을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을 드러내는 겁니다. 어떤 경제 공동체냐라고 볼 수도 있겠지만 그 밑바탕에는 어떤 통치의 원리를 가진 나라가 세워질 것이냐, 사울이 다스렸던 나라와 다르게 하나님의 주권이 인정되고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의 긍휼을 기반으로 하는 그 나라가 세워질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이 지금 이 전리품을 분배하는 가운데 드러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것을 실행할 의지가 참 크다라고 하는 것을 나타내듯 이제 26절부터 쭉 보면 우리에게 익숙치 않은 그런 지명들이 나오는데요. 바로 이스라엘의 이 남방, 시글락에서는 가까운 이스라엘의 남방 지방들의 이름입니다. 사실은 먹고 살기 좋은 그 지역이 아니라 사막 지역과 붙어 있어서 참 척박한 곳에서 살고 있는 이 지역의 유다 장로들을 초청을 해서 자신이 목숨을 걸고 아말렉과 찾아왔던 그 전리품들을 그들에게 나누어 주는 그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비록 그가 블레셋에 망명해 있지만 그의 마음은 여전히 이스라엘의 목자로서의 마음, 하나님께서 세우실 왕으로서의 그 마음을 놓치지 않고 이 모든 일이 하나님의 은혜로 이루어졌다라고 하는 것을 인정하며 그것을 하나님이 주셨으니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대로 흘려보내는 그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이것이 새로운 나라, 다윗이 통치할 나라에 대한 어떤 통치의 기조, 기대감, 이것을 읽게 해주는 그러한 대목입니다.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바라보고 다스리시는 원리도 이와 같은 통치의 원리입니다. 주님은 우리를 율법의 그 기준으로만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주님은 긍휼과 은혜를 기준으로 우리를 대하고 계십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먼저 보내시고 예수 그리스도에게 우리의 죄의 짐을 얹으시고 그가 우리의 죄를 대신 지게 하십니다. 그리고 우리를 그저 의롭다라고 하십니다. 그것을 받고 살아가는 자입니다. 그러나 문득 이 악하다, 불량하다 하는 자와 같이 그 사실을 잊고 내가 모든 것을 얻은 것과 같이 그렇게 분배하자라고 하는 생각이 올라올 때가 있습니다. 은혜를 잊지 않기를 원합니다. 은혜 받은 자입니다. 십자가의 은혜를 받은 자입니다. 그 사실에 흔들리지 아니하고 그것을 붙들고 하루하루를 살아가시고 사람을 대하시고 결정을 내려가실 수 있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